안녕하세요. 법대로 내 맘대로 박찬계 법무사입니다. 오늘 제목은 땅의 경계를 잘못 알고 계약했는데 취소 가능할까요? 입니다. 나차고씨는 과수원을 하기 위해 김매도씨와 토지 매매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매매 면적은 200평, 매매 금액은 5억 원, 계약금은 5천만 원이었습니다. 계약서 특약사항에는 북이 쳐진 땅 앞에 있는 매실나무가 심어진 땅 80평은 매매 토지에 포함되고 그 옆에 난 도로 40평은 포함되지 않는다고 적었습니다. 계약금을 치른 나차고씨는 토지 경계를 정확히 파악하기 위해 관련 업체에 측량을 의뢰했는데요. 측량 결과 계약서와는 달리 매실나무가 심어진 땅 80평은 김매도씨의 소유가 아니고 오히려 도로 40평이 김매도씨의 소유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김매도씨 또한 자기 땅의 정확한 경계를 모르고 있으면서 막연히 이 특약사항과 같이 계약서를 작성한 것이었습니다. 이에 나차고씨는 김매도씨에게 토지 경계에 착오가 있었다며 계약을 취소한다는 의사를 표시하면서 계약금을 돌려달라고 하였습니다. 김매도씨는 토지 매매 계약을 체결하려고 하면서 지적도를 대조하는 등 토지 경계를 확실히 알아보지 않은 것은 나차고씨의 중대한 과실이므로 착오를 이유로 이 매매계약을 취소할 수 없고 따라서 이 계약은 이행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우리 민법 제109조는 의사표시는 법률행위 내용의 중요 부분에 착오가 있는 때에는 취소할 수 있다. 그러나 그 착오가 표의자의 중대한 과실로 인한 때에는 취소하지 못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법률행위 중요 부분의 착오란 의사를 표시한 사람이 그러한 착오가 없었다면 그 의사를 표시하지 않았으리라고 생각될 정도로 중요한 것이어야 하고, 보통 일반인도 의사를 표시한 사람의 처지에 있었더라면 그러한 의사를 표시하지 않았으리라고 생각될 정도로 중요한 것이어야 합니다. 그러나 비록 법률행위 중요 부분에 착오가 있더라도 의사를 표시한 사람에게 중대한 과실이 있을 때에는 계약을 취소할 수 없습니다.
이 사례와 관련하여 대법원은 토지 매매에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매수인에게 측량을 하거나 지적도와 대조하는 등의 방법으로 매매 목적물이 지적도상의 그것과 정확히 일치하는지 여부를 미리 확인해야 할 주의가 있다고 볼 수 없다. 특히 김매도씨가 자기 토지의 경계를 잘못 알고 있으면서 나차고씨에게 토지의 경계를 정확히 설명하지 않았고 착오한 토지가 계약 목적물의 중요한 부분이며 김매도씨의 잘못된 설명으로 나차고씨의 착오가 유발되었으므로 나씨에게 중대한 과실이 없다. 만일 이 토지의 경계가 다르다는 것을 나차고씨가 계약을 하기 전에 알았다면 계약을 체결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면서 김씨는 나씨에게 계약금을 돌려주라고 판결했는데요. 즉, 나차고씨의 착오에 의한 의사표시 취소로 인해 이 계약은 취소되었고 계약은 소급적으로 무효화되었다는 것입니다. 결국 법률행위 내용의 중요 부분에 착오가 있는지 여부는 추상적, 일률적으로 가려질 수 없고 개개 법률행위의 구체적 사정에 따라 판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중대한 과실은 의사를 표시한 사람의 직업, 행위의 종류, 목적 등에 비추어 보통 요구되는 주의를 현저히 게을리한 것을 의미합니다. 참고로 민법 제109조 착오로 인한 법률행위 취소는 원칙적으로 모든 사법상의 의사표시에 적용됩니다. 다만 화해계약의 경우에는 착오를 이유로 취소하지 못합니다. 물론 화해 당사자의 자격이나 화해 목적인 분쟁 이외의 사항에 착오가 있을 때에는 이 또한 취소가 가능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